해줬습니다.
자, 이거 다시.
뿅뿅 뿅뿅.
어이.
그러니까 이거 내 다리 훑는 거 평평하다, 매끈하다 이 세 개잖아.
언니 같이 할래요 그럼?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다리 훑는 거 하나, 찌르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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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매끈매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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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매끈한
에이,
파도 치는 거 하나.
뿅뿅하다 뿅뿅한 뿅뿅하다 뿅뿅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이거 하려고 삼십 분 일찍 오네. 에이,
뿅뿅한 뿅뿅한 울퉁불퉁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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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하다 뿅뿅하다.
이게 제일 쉽네. <laughs>
킹받아요.
아, 힘들어.
뿅뿅. 이거 활동량이 많네요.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뿅뿅하다 뿅뿅한 뿅뿅하다 뿅뿅하다. 오빠 잘하는 거 봐.
아, 뭐야 이게. 잠깐만, 이해, 여기가 이해가 안 되네.
아 진짜?
너무 저질이야.
아니, 자, 맨 처음 봐봐, 맨 처음.
너무 어이없어. 봐, 봤어요 언니 진짜?
아, 너무 잘한대.
어, 켜졌어? 켜졌어?
어, 아, 그게 아.
아, 왜 노트북 안 줘?
아니요, 지금 하고 있었어요.
아, 역시. 아, 진짜 미쳐버려. 언니 바로 바로 찍어도 되겠다 언니 그죠?
아, 여긴 알겠다.
아니야.
아니, 이게 모르겠, 이걸 모르겠어, 앞에. 앞에 오도, 오도방정을 하게 되네.
저게 말이 돼?
야,
아 역시 춤신충망.
그 한밤의 티비 연예 시절 나오네.
여러분 오빠는 역시
어, 힘들어.
저 정면 보고 해.
땀난다, 땀나.
좀.
아니, 이거 봐야 돼.
레전드예요.
아니 다 너무 저질이야 다.
아, 이, 가만 있어봐. 아, 이게 반대 방향이니까 모르겠다. 반대 방향이구나. 가만 있어봐. 거울로, 이게 거울인가? 이게 거울 버전인가?
근데 이 방향대로 하셔도
이, 이 방향대로 하면 돼?
응.
아, 이거 너무, 왜 이렇게 빨라?
빠른 버전 같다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하드캐리 미쳤나봐요. 어떡해. 언니 그냥 이렇게 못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어, 힘들어.
아니 왜 이렇게 못 치워?
아, 배 아파.
힘들어.
아, 진짜 웃다가 배가 아프네요. 너무 웃겨서. 아, 진짜.
웃지 마. 웃지 마.
아니 다리 훑는 거 왜 이렇게.
아, 다리 훑는 거 진짜 배 아파 미치겠어요. 어떡해.
와.
아, 유산소 되네.
아, 진짜 힘들다.
오늘 오늘 그렇지 않아도 이 추운 날씨 러닝했는데.
해요?
근데
아니다.
해볼까요?
음악을 이걸로 하는 법을 알았어요.
음.
인스타를 바로 찍는 걸 알았어요.
근데 이거 보여줘야 돼, 근데.
우리 보고 찍어야 돼.
아, 이거 보여줘야 돼.
그러면 동시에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이, 이 거울, 이걸 거울 삼아서 할 거지?
네.
이 방향으로.
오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보고 해도 돼요? 어, 이 방향으로?
그게 아니면은
네가 네가 이쪽으로 좀 와. 그러면.
일로?
차라리
아니, 아니.
아니,
일로?
나중에 입힌다고 생각하든지.
아, 이, 이쪽을 방, 이, 여기를 겨냥해야 돼?
일로 봐도 돼요? 뭔가 요렇게 보는 게 편해가지고. 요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지 말자.
이렇게? 그럼 이렇게 봐요, 오빠?
응. 아, 이,
이게 뭐냐고! 어디냐고!
아, 이거구나.
잠깐만!
근데 이 키, 양, 양쪽 사람들이 안 맞아.
아니, 너무 안 맞아.
다른 걸.
너 안 찍은 거야?
아니 갑자기 시작할 틈새가 없이
이딴 걸 찍어야 돼.
야, 다른 사람들 걸 한번
시작했거든요.
아, 그래요?
볼까, 그러면?
아니, 아니, 언니 이걸로 할래요, 그냥.
이걸로 해.
<laughs> 혼란스러울 것 같아. 다시 하면 좀 낫겠죠? 해볼, 해볼까요?
자,
아, 이 걸어가는 게 진짜 웃기네.
아, 땀나네 진짜.
아, 나 너무 웃기다, 어떡해.
시작.
시, 잠깐만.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뿅뿅하다.
아우, 씨. 이렇게 고개를 허리를 숙여야 돼.
아,
그냥 그냥 일반 카메라로 찍었거든요.
아, 킹받아. 도가니 이슈.
진격거 진격거.
겁나 안 맞네.
자꾸 다가와요.
귀엽다. 귀엽다.
아, 근데 좀 앞에 봐봐.
괜찮아요?
다리, 다리 하는 것 좀 봐봐.
아, 웃겨.
앞부분이 앞부분이 이해가 안 돼.
아, 성재 오빠 진짜. 아, 너무 웃긴데요? 아, 너무 웃긴데?
근데 앞이 좀 뜨긴 하는데 그냥 이거 쓸까요?
어.
네, 좋아요.
좋아요.
어, 다리 너무 현란해, 뭐.
이게
오빠, 오빠 연습.
배성재 배성재 단독 버전 버전 하나만
반대편으로
그러니까
하면 안 돼?
해봐봐.
단독 버전 한 번만 찍으면 안 돼요,
어 어
아
진짜?
어 어.
이게 되게 어렵네. 이게 앞부분이.
은근히 승부욕 생기지 않아? 어.
그러니까 오빠 단독 한 번만 해봐요.
나도, 나도.
야, 이거 체인지하면서 하는 거 봐.
빨리 단독, 단독.
단독 단독 한번 해보자.
됐어 됐어.
단독 한번 해봐.
아 힘들어 힘들어.
해봐요.
아, 아마, 아마, 아마.
아니 운동을 날 잡아서 하려고 하지 마.
힘들어 힘들어.
일상 속에서 움직임을
그래, 오늘 해. 어차피
밤에 운동하면 못 자.
아, 진짜 웃기다.
한 번만 해봐요. 시.
한번 해봐 진짜로.
아니. 아 근데 앞부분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해 한번 해보고.
이해 안 되는 대로 해보세요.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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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이게 힘들어.
오, <laughs> 조용히 조용히 잘한다.
야, 언니 잘한다.
와. 일로 나와서 해.
아니 아니.
둘이서 한번 해 그러면.
둘이 해봐요. 나 안 할래.
둘이서 한번 해.
그래, 너 일로 와봐. <laughs> 나 너 따라할게.
<laughs> 둘이서 한번 해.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오빠보다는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둘이 해봐요, 언니.
잘하지.
그래 그래.
아니 나도 마스크 없어? 나도 좀 가리고 싶은데.
아, 너무 웃겨.
아 빨리
아,
아니 내가 내가
나와.
진짜 재밌겠다.
답답해서 그래요.
네 얼굴 네 얼굴 누가 모른다고.
언니 같이 해줘요.
보여줘 보여줘야지.
예.
어, 보여줘야겠다, 내가.
저, 조금만 뒤, 뒤로 와주시겠어요?
아니 내가 잘하는 것 같아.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언니 잘하는데?
오, 역시
언니 왜 이렇게 잘해?
뭐...
역시 운동한 사람 달라.
갑니다. 자.
아니 이런 걸 내가 태어나서 챌린지를 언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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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야, 해줘, 해줘, 해줘,
해봐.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갑니다.
야, 모쏠 모쏠의 구애춤.
찍어요. 자, 가요, 가요.
아, 전 잘하죠.
응 그래.
어, 어.
시작.
야, 왜 너 느려?
아, 귀엽네, 여기서 보니까. 언니 너무 잘해. 와.
아유.
뿅뿅하다. 뿅뿅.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었냐? <laughs> 왜 안 와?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근데 이렇게
아니,
아, 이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구나.
잘해.
아니, 혜정 언니 몸에 춤이 있네, 진짜.
전 잘 추죠.
어, 언니 잘 춰요, 진심. 다들 잘한대요.
아, 이거 매끈매끈하네.
춤신이었네.
매끈매끈해. 아, 욕심나네.
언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야, 단독 하나 찍어.
욕심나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언니?
한번 보.
어.
슬로우 버전.
매끈매끈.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아, 줄, 진짜 흑역사 될 것 같은데.
야, 네 흑역사 왜 한두 개냐?
아니, 너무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쳤네.
진짜. 아니, 진짜 잘하잖아. 지영님 빼고 다 잘한대요. 나 빼고 다 잘해.
여기 빨리 앉아. 서 있지 말고.
비빔도 하세요, 뼈랑.
맞아, 해주세요.
뼈랑.
두 분도 하셔야죠. 여러분, 제 생각에 이건 맞는다고 안 될 것 같아요.
여보세요?
진짜 모자라.
아니 아니 아니. 나 이제 그거 먹고 괜찮아졌어.
언니 뭔가 왜 이렇게, 아, 일로 돼 있네?
그런 거 안 먹는 거 알잖아. 내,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무슨, 무슨 말이야?
누구랑 통화한 거야 갑자기?
좀 터지게.
뭐야 지금 소리 다 들어가는데 뭐
<laughs>
아니, 아니, 진짜.
하는 거야? 뭐 누구한테 뻐, 누구한테 누구한테 꺼드럭거리는 거야?
나 이거 깜짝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아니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니, 너무 웃긴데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 방송 중에 전화를 받아.
괜찮아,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laughs> 뭐야 이게 까먹고 이거를 갑자기.
아, 진짜
누구야 누구?
진짜 진짜 개그 아니에요?
전화를 깜빡해.
누구야 누구?
아, 훈정 형이 아까 배고프다 그랬더니 또, 또 우리 배달
알잖아.
훈종이요?
내 자신과의 싸움 아니야.
우리 선배들이 또 너무 따뜻해가지고 또 지금 빵 사온다고 그래가지고.
음. 촌호 드라마.
아, 너무 웃기다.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아, 전화 이건 나 상상 못했네.
<laughs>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갑자기 통화하셔서 깜짝 놀랐어. 진짜.
아니, 다음에 탄수화물 안 먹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거든.
서울 자가 촌부장 이야기.
아, 진짜 겁나 비장하셨어요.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laughs> 여러분, 더워요. 지금 이것 때문에 삼십 분 빨리 왔어요, 저희.
그러니까 덥다. 이것 때문에 지금 빨리 오느라고.
근데 운동 되지 않아요, 오빠?
응?
약간 <laughs> 지금 땀나.
아, 근데 진짜 오빠 그 다리 훑는 게 너무 웃겨.
그니까 너무 웃겨.
생각해보니까 제일 추한 게 앞으로 나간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왜 앞으로 나갔지?
진격거처럼 진짜 진짜
돌진. 돌진 의욕. 음. 내일 오전 오빠 와요?
내일?
아닌가?
네, 내일.
아, 오늘 화요일이구나.
내일 맞아요?
네.
내일 오빠 시켜주세요.
어제 녹화가 있어가지고.
다 시켜줘요!
그래, 근데 이제 진짜 예인이가 하면 좀 예인이는 또 되게 잘해가지고
아, 그니까 얘 너무 잘해요. 이렇게 저만 하지 말고 이제 돌아가면서 싹 다 합시다. 희관 오빠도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러네.
오빠도 시켜야지.
예인이가 딱 마무리해가지고 정리하고.
아, 예인이가 제일 잘하지. 다르긴 하더라고요, 진짜. 미쳤어, 미쳤어. 너무 잘해. 근데 희관 오빠 기대돼요. 희관 오빠 아직 한 번도 안 했죠?
음,
음, 네.
전체 실력으로는 희관이가 number two 아닐까?
잘할 것 같아.
그니까. 그래, 예인이는 약간 레벨이 다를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희관 오빠지. 희관 오빠는 더럽게 잘 출 것 같아.
아, 더럽게가 강조가 아니라 더럽게랑 잘 춘다를 합친 거지 지금.
어, 진짜 더럽게.
음.
<laughs> 더럽게 잘 출 것 같아. Dirty dancer.
음.
더럽. <laughs>
예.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해. 뿅뿅하다, 뿅뿅해. 지난주 언니 힘내세요 발언 해명 좀. 아, 그거 그냥 <laughs> 화이팅 하세요 막 이거를 그냥 힘내세요인데 <laughs> 그렇게 네 전달이 될 수 있는 오해의 소지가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제가. <laughs> 진짜 화이팅 하세요. 약간 그 녹화 힘내세요 이거였는데. 아, <laughs> 물에, 물에가 아니라 진짜 힘내라고 인사드리려고 남아있었단 말이죠. 이렇게 될 줄 몰랐지. <laughs> 아이, 정말.
<clears throat> 뭐, 니, 니 거 소장하냐?
이거 언제 올라와요, 언니?
니 거 합성 중이지 지금.
아니에요. 꿈에 나올 것 같아, 이 노래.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아, 근데 진짜 오빠 진짜 웃기네.
어, 성재 오빠만 시켰으면 좋겠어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웃기지?
네.
미쳐버려.
용국 챌린지가 뭐야?
뭐예요, 그게?
매끈매끈하다.
아,
아, 아!
용국용국하다 이렇게 막.
아, 진짜. 나빠, 나빠. 재민이가 누구예요?
제미나이. 제미나이가 요즘 진짜 정확한 것 같아.
진짜요? 아, 제미나이가 훨씬 낫다고 많이 들었어요.
어. 정확도로 보면은 챗지피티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
그거 써요, 오빠?
써, 어, 나 써, 요즘 쓰고 있는데
그 유료죠?
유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것도 줘.
다 유료 아니에요?
뭐지?
재민이.
구글, 구글 클라우드.
응? 그래요?
클라우드 용량도 줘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재민이.
제미나이 쓰다가 챗지피티한테 오랜만에 질문하면 대답을 바보같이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넌 여전하구나.
지피티는 너무 블로그 이런 것도 많이 긁어와가지고. 근데 그거를 또 전문가 지식으로만 답해줘 하면 좀 퀄리티 올라가긴 해요.
아, 다 그렇게 설정했거든.
그래요?
음.
<laughs>
근데 이상하게 한 글자씩 막 이렇게 틀릴 때가 있어.
제미나이.
그게 좀 열받더라고.
음?
막 글자 하나를 빼먹을 때가 있어. 그게 좀 화가 나. 음.
음.
챗지피티는 더 하고.
음. 제미나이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많이 왔네요. 열 시 가까이 됐는데.
많이 들어왔네.
진짜.
뭐라도 해드려야 되는데 뭐 발표할 거 없어?
발표할 거야?
응?
재밌는 거 없어요?
금요일에 원희 씨 오고 그지? 그 다음에
아,
정민수는 뭐지? 뭐야 뭐야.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이 생겼는데요 지금?
아, 민수 타임이라는 건 옆에 있는 사람이 최민수 씨가 그 옛날 이상민 씨 뭐 발표 중대 발표할 때 괜히 옆에 있었던 것처럼 옆에 있는 걸 얘기하는.
뭐예요 그게? 아! 아! 아!
수빈은 뭐 우주선 수빈이죠.
그 전설의 짤을 말씀하시는 것 같군요.
음.
강준 씨가 그 짤에 대해서 얘기하신 게 진짜 웃겼는데.
아, 그 아내분이?
<laughs> 네.
음. 그래서 옛날에 뭘 우리가 발표하는데 옆에 침착맨이 있었거든.
네.
그래가지고 침착맨이 수염도 있고 뭔가 친민수 타입이라고 다들 그랬어. 그랬어. 뭘 발표할 때 그랬지?
뭐예요?
뭐 이런 거 발표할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런 거 다
신민수.
전주에.
아, 내 프리선, 아, 내 프리선언이었구나.
당신 프리선언이요.
아, 아, 그랬어?
<laughs> 당신 프리선언이.
아, 그래서 친민수가 됐구나.
아, 그랬구나.
아, 역시 제미나이보다 똑똑한 그들.
바이오 에이아이가 아직 음, 제미나이보다 위야.
정말요, 최고예요. 당신 프리선언이요가 진짜 웃기다. 대신 선언. 여러분, 뭐 궁금한 거 없나요? 망구 누나 반지 해명해라. 언니 반지 꼈어요?
반지.
아, 어.
뭐야?
뭐야?
반지?
뭐야, 뭐야?
음, 진짜 안 궁, 진짜 안 궁금한데 뭐야?
어, 둘 다. 아, <laughs> 진짜.
양쪽에 낀 거 보니까 뭐야?
아, 진짜.
어?
제가 샀어요.
누구 누구 강냉이 털려고 하는 것 같아.
반지. 결혼 반지가 어디예요?
그런 반지 여기지.
약, 왼손.
요, 아, 맨손이에요?
음.
어? 끼고 다니네?
오빠 맨날 껴요, 언니.
사실 얼마 전에 잃어버렸다가 내가 잃어버린 게 아니라 다영이가 집에 뭐 이렇게 이렇게 치우고 막 그러다가 밤에 왔는데 없어졌다는 거야.
헉!
그래가지고 집을 아 찾았는데 없어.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아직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때가 배텐 끝나고 집에 갔을 때였는데
헐.
쓰레기에 넣었을 수도 있겠다. 혹시 막 이렇게 치우고 막 이러다가 그래가지고 쓰레기장에 가서 쓰레기통을 쓰레기 우리 쓰레기 봉지를 찾아서 와서 박스에다가 쏟아놓고 다 찾았어.
뒤졌어요? 네. 어떡해. 어떡해.
없었어. 그래가지고 아, 쓰레기 봉투에도 없으면 마음은 편하다.
응.
집 안에 어딘가 있을 거다.
음,
어. 그러다가 얼마 전에 그게 한 두 달인가 됐는데 얼마 전에 그 무슨 협탁 좁, 좁은 테이블 밑에 이제 마이- 와인병들 빈병 공병 이렇게 놔둔 데가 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차라리. 네. 응.
음,
음. 그럼 이걸 두 달 만에 찾아서 낀 거예요, 오빠?
거의 두 달인 것 같은데.
진짜? 나 왜 맨날 끼고 있었던 걸로 알았지?
음.
와, 찾았네요, 이걸 또.
음. 그 사이 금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되게 백금일 것 같은데?
금이에요?
백금인 것 같은데?
오빠 어디서 했어요? 반지?
이거? 티파니.
아.
우와.
그 세수할 땐 빼요?
세수할 때? 세수할 때 빼지.
엥? 진짜요?
그러면 잊어버려.
이러면 잊어버리죠.
그러니까 세수, 그러니까
절대 안 빼.
반지는 빼면 안 돼요.
반지라는 걸 보니까 화장실이 너무 위험해. 뺄 때 이게 팅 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 빼면, 진짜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들어갈 수도 있고.
예, 세면대 근처나 변기 근처 이렇게 빼놓는 게 되게 위험한 행동인 것 같아가지고
안 빼도 되잖아요, 오빠. 저 안 빼는데.
세수할 땐 빼고 손 씻을 땐 그냥 끼고 해. 어?
어, 진짜?
뭐야?
세수도 안 빼도 돼요. 저는 그냥 끼고 다니는 반지.
어, 이건 뭐, 이건 뭐, 이건 한 삼억, 삼억 하나?
<laughs> 아, 뭔 상황?
응?
아니야, 이거 랩다이아예요, 랩다이아. 랩다이아도 이제 똑같습니다.
랩 다이아 뭐야? 연구실에서 만든 다이아인가?
네, 맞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이아 값이 엄청 떨어졌잖아요.
손 씻을 때 끼면 안 돼요?
아니, 다 껴도 돼요. 저는 하- 아예 안 빼요. 전혀 안 빼요. 응. <clears throat> 샤워할 때도 안 빼고.
샤워할 때 왜 안 빼?
맹견남이 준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다른 분이 선물해줬어요.
그러니까 요, 요 사이사이에 뭐가 낄 수 있잖아.
아, 뭐 거의 안 껴요, 오빠.
아, 그래가지고 이거 세척해야 된대.
진짜? 아이, 뭐, 그 정도야. 뭐, 일 년에 한 번 세척해주면 되죠. 이거는 사실 낄 것도 없잖아요. 이건 진짜로 빼도 돼요.
이거 없어. 나 그래서 아무것도 안 끼게 가락지 형태로 그냥 딱 찾았는데. 자, 여러분 생방으로 넘어오세요.
넘어갈게요, 여러분. 안녕. 예, 옛사람의.